자, 이번 시간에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평상시와 착장이 다르지 별로 의대랑은 상관없는 얘기라서 한국에서 흔히 일본어인지 모르면서 쓰고 있는 일본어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해봤거든. 여기 이렇게 있는데 내가 말 안 해도 이거 다 안다 그러면은 토착왜구 인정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위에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격이 없으면서 이렇게 좀 저질 그런 걸 쌈마이라 그러란 말이야. 뭐 좋은 거에 대한 대체품으로 쌈마이 하고 어떻게 격이 떨어지거나 그런 사람한테 쌈마이 스타일이라 그러는데 그 쌈마이가 이 산마이메 해가지고 세 번째란 뜻이야. 이게 가부키 가부키 시어터라 그러지. 가부키 극에서 세 번째 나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로 코미디 그렇게 어떤 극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중간에 세 번째로 나와가지고 코미디하고 약간 모양 빠지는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세 번째라는 뜻이야. 삼마이메 지금도 쓰는 말이야. 현재 일본에서, 한국 말고. 그래서 세 번째로 오는 쌈마이란 말이 삼마이메에서 나오는 말이다. 가부키와 관련된 것 중에 또 재밌는 게 우리가 주하치방이라고 해가지고 너 18번 뭐야? 그럼 요즘 사람들은 그런 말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노래방 가면은 애청곡을 18번이라고 하잖아. 그것도 주하치방 해가지고 가부키에서 18번째 뭐 되게 잘 나가는 걸 뭐 했다대. 그래서 가부키랑 관련돼서 우리 쌈마이 그리고 18번 애창곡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은 큐방. 우리가 다이소 같은 데서 그 특히 물생활 하는 사람들 보면 잘 아는데 유리 같은데 이렇게 그 뾱뾱이라 그러나 그거를 뽁뽁이 뾱뾱, 아 뾱뾱이는 그 파손한 데서 붙이는 거고 그 흡착판 이렇게 부르나? 그 잘 뭐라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유리 같은 데 붙일 수 있는 그런 고무로 된 그 우주 UFO처럼 생긴 그게 있는데 그거 큐방이라 그러는데 그것도 큐방 해서 흡반을 그 일본어로 하면은 큐방에 대해서 그게 큐 영어로 큐반 이렇게 사람 쓰는 사람도 있고 하던데 그래서 큐방 있고, 이거는 내가 유튜브 수위에 맞을지 잘 모르겠는데 그 오나니란 말이 있단 말이야. 마스터베이션을 오나니라 그러는데 그 성경에서 보면은 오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. 거기서 뭐 이렇게 배우자랑 뭐 그런 걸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혼자 스스로 처리했다. 그래서 오난이라는 사람 이렇게 ism을 붙이는 게 하잖아. 뭐 그래서 우리 뭐 나는 뭐 마르크스 되게 싫어하는데 막시즘 그런 식으로 해서 ism 붙이는 것처럼 오난에다가 오난이즘을 붙여가지고 오나니즘이 되는데 그 앞글자만 따가지고 오나니 하면은 이건 사실 영어 일본어 같지만 실제로는 영어 기반 영어라고 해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성경에서 나온 거라서 오나니가 오히려 좀 벗어나긴 했다. 일본어가 아닌 일본어다. 이거는 보통 뭐 이거는 어원에 대한 거 말한 거니까 유튜브 뭐라 하지 말고. 자, 突き出し. 우리는 뭐 찌개다시라고 말하기 잘못하는 사람도 있고 뭐 突き出し라 그러면은 같이 딸려 나온다 이런 뜻이야. 突っ込む 하면 갑자기 확 끼어든다 이런 뜻이고 突き出し 하면 出し 하면 같이 나온다는 뜻이고 그 다시를 우린다 할 때 그 다시 맛다시 할 때 다시도 이 다시야. 뭐 다시 한다 retry 그런 게 아니고 다시 出る 나온다의 명사형. 그래서 突き出し 하면은 같이 나오는 그것보다는 에피타이저라든지 그런 곁다리 반찬을 突き出し. 그 tycoon, tycoon이라는 것도 왠지 느낌상 영어 같잖아. 그리고 나는 일본어를 배우기 전에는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고 옛날 사람들은 아는데 뭐 그런 게 있어. 그 전략 시뮬레이션 같은 건데 롤러코스터 그러니까 문명이라는 게임이 있었지. 한때 나는 10학번이었는데 그 문명 몇인가가 나와가지고 문명하셨습니다가 이퀄 유급 문명을 열심히 하다가 그 유급당했다를 문명하셨답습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문명이 있었는데 문명보다 더 전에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 그래서 내가 롤러코스터 그 유원지를 경영해가지고 뭐 이렇게 청룡열차라 그러나 그런 것도 만들고 뭐 자이로드롭 같은 것도 만들고 그래서 뭐 미화원을 몇 명을 고용할지 그래서 고객 complain도 낮추고 막 그런 게임이 있어. 찾아봐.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고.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도 뭐 주식거래 tycoon 하면은 우리말로 치면 뭐 대가 구루, 구루란 말도 많이 써. 구루, 이거 구루, 그 구루가 뭐 마법사 이런 거 관련된 건데 어떤 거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, magician, 구루, 뭔가 어떤 일에 대해서 specialist 그런 사람들을 tycoon 이런 말을 실제로 미국에서도 많이 쓰는데 이게 대군에서 나온 게 tycoon이고 대군을 타이쿤이라고도 읽지만 쇼군이라고도 읽어. 그 시대에 따라 가지고. 그래서 쇼군은 다 알잖아. 일본 그 사무라이 거의 대빵. 그 tycoon은 실제로 어떤 일에 대해서 되게 대가를 tycoon이라고 미국에서도 말하는데 대군에서 났다. 그 다음 거는 typhoon이란 말을 하잖아. 그 태풍. 태풍을 typhoon이라 그러는데 그것도 원래 대풍이라고 써가지고 타이후가 맞는데 그거를 미국 사람들이 typhoon으로 잘못 알고 그래가지고 약간 그것도 재밌어. 언어라는 게 그게 잘못 와졌는데 그게 딱 고착화돼가지고 원래는 타이후가 맞는데 typhoon이 됐고 그거는 태풍. 한국어도 좀 비슷하지. 태풍이나 typhoon이랑 같은 아시아 중 한자 영어 영향권이라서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typhoon도 어원은 그 台風 그 일본어다.
그리고 찌라시, 우리가 뭐 증권계 찌라시가 돈다 이런 말 하잖아. 그래서 찌라시가 이거 散らかす 하면 어지럽힌다 이런 뜻이야. 그래서 チラシ 하면은 흩뿌린다 뜻이란 말이야. 찌라시라는 거에 가장 그 근본 조건이 이렇게 여러 사람들에게 이렇게 유언비어가 이렇게 배포가 돼야 되잖아. 그래서 散らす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나간다. 그래서 チラシ, チラシ 원래 チラシ야. 그게 한국에서 발음하기로 찌라시가 된 거고 다른 チラシ가 또 있어. 이거는 좀 궁금하면 찾아봐. チラリ즘이라고 그 약간 스포하는 거, 약간 tantalizing하게 사람을 간보는 거를 チラシ라고 하거든. チラリ즘이라고 내가 여기서 말할 순 없고 한번 쳐보면은 재밌는 게 있을 거야. 그 다음 나온 거는 우리 독고다이라 그러잖아. 뭔가 이렇게 대류에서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mainstream에서 벗어나가지고 자기가 혼자 my way를 걷는 사람. 내가 좀 독고다이 스타일이긴 한데 하여간 그런 사람을 독고다이라 그러는데 그 독고다이가 토코다이 해가지고 특공대를 일본어로 하면 토코다이가 되고 그게 그거를 한국어로 잘못 번역해서 독고다이가 됐는데 독고다이는 사실 우리 한국인으로서는 되게 마음이 아픈 말이야. 그 세계대전 때 카미카제라 그러지. 그 사람들이 비행기 타고 자살 폭격으로 해가지고 그걸 특공대를 한다 그랬잖아. 그래서 우리가 쓰는 독고다이는 전혀 다른 말로 쓰여. 이런 거는 좀 한국에서는 이런 말을 쓰면 안 될 것 같아. 그래서 특공대라는 게 뭐 조선인들도 많이 거기 딸려가지고 그 사케 마시고 땡, 저 그 뭐야 천황 만세 한 다음에 그 많이 자살 돌격 특공대라는 말 썼잖아. 그래서 특공대라는 말 자체가 그 자살 폭격 그거를 의미하는 좀 안 좋은 뉘앙스가 있는 말이라서 특공대란 말을 쓰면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특공대가 도코다이고 그게 한국어로 독고다이가 됐고 전혀 자살 특공과는 상관없이 어떤 자기만의 세계를 걷는 사람 그런 걸 독고다이라고 하게 됐는데 없어져야 될 말. 그 카미카제는 일본에 옛날에 뭐 몽골인가 어딘가에서 이렇게 침략을 원래 올 건데 신풍이라 그래가지고 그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옛날에 배 타고 왔잖아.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못 왔다. 그래가지고 지금도 카미카제가 독고다이랑 같은 거지. 그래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일본을 지키자 해가지고 또 신풍 카미카제가 나온 거고. 근데 내가 옛날에 그 수원에 살았는데 신풍초등학교가 있었어. 우리 집 바로 앞에. 그래서 어 이거 노린 건가 싶었기도 했는데 아니길 바라고. 그 다음은 좀 이렇게 메이커 관련된 건데 우리 사진 찍을 때 캐논 되게 유명하잖아. 캐논이 칸농 해가지고 그 관음보살 할 때 그 관음, 관음증 할 때 그 관음이랑은 아니 달라. 그래서 그 관음보살 할 때 관음을 쓰면은 칸농이 되는데 칸농 하면은 이게 미국에서도 팔아야 되는데 칸농 하면 너무 어렵잖아. 그래서 캐논이 된 거고. 그 지금은 완전 비리비리 해가지고 뭐 토요타인지 뭐 혼다한테 넘어간다 만다 하는데 닛산 있단 말이야. 닛산은 그 말 자체가 일본 일사냐, 일본제, Made in Japan. 그래서 닛산이라는 말 자체가 NISSAN인데 그건 발음하기 좋잖아. 그래가지고 영어로 썼는데 그 말 자체가 일본제 이런 뜻이다. 그 다음은 내가 지금 손이 화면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가방, 가방, 가방 같은 말도 많이 썼는데 가방도 일본어다. 가방도 있고 이것도 아마 그냥 가방도 그래서 일본에서 온 가방이 된 거고 비슷한 걸로 빵, 빵 우리가 빵 하는데 빵도 일본에서 パン이라고 하거든. 근데 이거는 어원이 내가 알기로는 포르투갈 그쪽으로 알고 있어. Portuguese야 어원이. バイト, バイト 아르바이트라고 그러잖아 우리는. 그 Arbeit인가 그게 독일어로 일하다라는 뜻인데 Arbeito 다 떼고 앞 뒤에 バイト バイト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バイト도 그 우리나라에서는 참 バイト란 말 안 쓰고 아르바이트라 그러지. 그래서 그 아르바이트가 일본에서는 バイト라 그러고 バイト의 어원이 독일의 Arbeit이고 그게 한국으로 이사 와서 되게 이상해. 뭐 일본어도 아니고 독일어도 아니고 한국어도 아니고 이상한 아르바이트 그런 말이 나왔어. 그 의학과도 관련돼서 이렇게 모든 서양에 대한 문물 같은 게 일단 제일 먼저 일본을 통해서 한국이든 중국이든 이렇게 뭐 동남아 어디든 다 이렇게 퍼졌기 때문에 실제로 뭐 동물들 학명 보면은 뒤에 뭐 japonicus, 뭐 sinensis 이런 식으로 많이 붙는단 말이야. Japonica 붙으면 다 그게 그러니까 재팬에 살지 않는 동물도 학명을 보면 뒤에 japonicus, 뭐 Japanic 뭐 이렇게 재팬 비슷한 것들이 붙고 sinensis가 붙으면은 China가 sinensis가 붙고 그래가지고 왜냐면 그 나라에 그래서 학명 보다 보면 우리나라 토종 생물도 보면은 뒤에 japonica, japonicus 뭐 이런 게 붙는 동물들이 많아. 그게 거기 일본에 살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걸 처음에 학계에 발표한 사람이 뒤에 그렇게 명명을 했기 때문에 좀 가슴 아픈 일이지 어떻게 보면은. 그래가지고 뒤에 japonica, sinensis, sinensis는 China 말했고 그리고 또 China나 Japan에서 재밌는 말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Japan 하면은 그걸 고유명사라면 일본이 되는데 그 Japan 하면은 그 옷칠하다, 옷칠하잖아. 우리 알러지 할 때 그 옷나무 할 때 옷에 알러지 있다 할 때 그 옷칠 그걸 Japan이라고 그런단 말이야. 신기하지? 그리고 China도 그 도기, 도자기 그거를 china라 그래. 그래서 그러니까 고유명사 쓰면 물론 중국인데 그 일반 명사로 China를 쓰면은 그 도기가 된다. 도자기. 도자기가 뭐 백제도 유명했지만 중국도 유명하 잘 모르겠고. 마지막으로 무대뽀로 뭘 한다 그랬잖아. 무대뽀 정신으로 뭘 한다. 그러면은 대책 없이 뭐를 막 한다. 그것도 일단 대뽀가 우리는 큰 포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러니까 포라는 게 그 뭐야 나가는 그 발사하는 그 포를 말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대포라고 하면 큰 포로 생각하는데 그게 사실 아니야. 鉄砲 해가지고 鉄 철, 철로 된 그 포. 그래가지고 철포야. 대포가 우리가 근데 그거를 한국에서 대포라 그러는데 그건 아마 큰 대에다가 포를 쓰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 무대뽀 정신 할 때 그 무대뽀의 대뽀는 큰 대가 아니고 이 철인데 철이 鉄砲가 되는데 한국에서 할 때 대뽀가 됐고, 그 어떤 전쟁을 하려고 그러면 총이 있어야 되잖아. 근데 무면 없잖아. 무대뽀라 그러면 대포 없이 전쟁에 나가면 뒤지겠지. 그래가지고 대책이 없는 사람을 무대뽀라고 하는 건 그거는 의미가 정확히 상충 똑같은 것 같네. 한국이나 일본이나. 그거 외에도 되게 일본에서 영향받은 단어도 많아. 뭐 예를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말한 것 외에도 되게 우리가 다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말 중에 특히 과학 용어 중에 그 일본에서 온 한자들이 많아. 되게 보면 뭐 원자, 분자, 철학 뭐 그런 거 뭐 갑자기 말하라니까 잘 모르겠는데 무슨 뭐 많잖아. 뭐 물리 같은 거 예를 들면은 뭐 각운동량, 뭐 뭐지? 운동량, 충격량 이런 게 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한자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 그냥 그 한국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 그렇게 해외 서구에 있는 동양 관련된 건 잘 모르겠고 하여간 서양에서 온 모든 과학이나 그런 것들은 다 당연히 서울에 서양에서 분자란 말 안 쓰잖아. Molecule 이렇게 쓰거나 뭐 그 파티클 이렇게 쓰는데 그거를 분자 나눌 자에 분에다가 아들 자자 써가지고 그거를 일본에서 작업을 다 미리 한 거지. 그리고 분자에 해당하는 걸 우리는 한국어로 말하기 새로 그 만들기에 귀찮으니까 그냥 일본에서 만든 걸 갖고 우리가 갖다 쓰는 거래 가지고 특히 의학 용어에서도 되게 많아. 내가 여기 링크 하나 더 걸어줄 건데 의학 용어 중에도 예를 들어 뭐 빈창자, 돌창자 이런 말을 쓴단 말이야. 옛날에는 뭐 공장, 회장, 막장, 아 공장, 회장, 십이지장 이런 식으로 썼는데 그게 한자어다 보니까 중국어 느낌 난다 그래가지고 또 뭐 빈창자, 생창자, 돌창자, 돌창자는 이게 돌이 아니고 돈다 해서 ileus 돌창자란 말이야. 그런 식으로 영어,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하게끔 쓰는 한글로 되어 있지만 그 etymology 어원을 따져보면은 일본에서 온 경우도 많고 중국에서 온 경우도 많고 해가지고 거의 뭐 서양 학문 대부분은 다 그 우리가 만든 건 거의 없어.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서양 서구식 교육을 시작할 때쯤이면 이미 다 일본이나 다른 데서 이미 다 그 용어들을 그 동양권의 한자어권에 맞게 만들어 놓은 거를 다 우리가 빌려온 거라서. 자 그런 식으로 보면 이번에는 좀 되게 쉬웠네. 좀 뜬금없기도 하고 일본어 한국에서 사용하는 일본어, 일본어인 줄 모르면서 사용하는 일본어.
한번 해봤는데 또 다음에도 뭐 기회가 있으면 다음에는 일본어 어학에서 일본어로 했으니까 영어 관련돼서 한번 해보려고 내가 이제 예고편을 한 건데 다음에는 영어 관련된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